한번 확인해볼까? 켜졌는데.
아까 해봤었어.
얘네 그러면 클로는 그거
여보세요?
클린의 재미가 없긴 해.
관전 어떻게 해?
여보세요?
재미가 없어.
형 지금 시작 안 됐어요.
하.
뭐였지?
재미없긴 해.
내가 봐줄게.
진짜 추하게 간다 나는.
어, 지금 하고 있어요,
2025
나는 누가 뭐래도 나는 이거 쓸 거야.
생방송. 네, 유튜브요.
내가 왔지 얘. 어? 이건
형 새로 고침 한번 해보세요. 지금 하고 있어요.
아, 하고 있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네, 형 그 대의원회 홍보 좀 해주세요.
이거 ADHD 불러놓으면 37명 무조건 보는 거 아니야?
네.
ADHD.
몇 명 보고 있어?
빵명.
아, 뭐야?
아, 나 그럼
여러분 안녕하세요. 용문고 e스포츠 대회 학생 기자입니다.
아, 내 엉덩이 나왔잖아. 뭐야?
오.
오늘은 진짜 남자의 대결 클래시 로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 소스를 모르.
어, 지금 하는 거야?
지금 하면 돼.
스타트, 스타트.
와씨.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 관전 들어가야 되니까.
1대1 3번, 2대2 2번이래.
오케이. 이거 근데 클럽에서 관전 되나?
응,
어, 될걸?
아, 오케이, 오케이.
클럽에서 그 빨간 버튼.
시작, 시작.
빨간 버튼.
왜 나 하나밖에 없냐?
몇 번?
8만.
몇 번?
7번.
오케이.
이게 정상.
여기서
이래놓고 기쁜
자, 클래시 로얄 결승전 1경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더 승률이 높아. 아, 저거구나.
이게 더 승률 높다니까. 이게 맞다니까. 아무나 이겨라. 이기는 팀 우리 팀.
파랑 팀이 8반이고 빨간 팀이 7반입니다.
진짜요?
네, 진짜요.
안녕하세요. 안돼.
자, 고블린으로 수비했습니다.
그럴 수 있어. 아, 떨리는데.
모든 선택은 이중해야 돼.
아니, 괜찮아. 이거 저도 몇 판 더 있어.
짤싸야.
저도 몇 판 더 있어. 그리고 나보다 훨씬 힘도 높은데.
너 내가 달리면은 달렸구나.
저도 인정.
결승이야?
아, 달렸구나는 뭐야.
네.
그냥 질 것 같으면
로얄 호그 나왔습니다. 대장 도둑으로 수비하는 8반 선수.
난 지금 2D하고 나
어. 우와, 잠깐 뭐야 이거.
와, 반대쪽에 와, 이거 세게 맞는데요.
조졌다.
에휴
와.
에휴
아.
야, 근데 유튜브 말고 그냥 이걸로 보는 애들이 많다.
그러게.
아, 잠깐만. 전체가 된다.
와, 지금 빨간 팀 아주 세게 맞은 상태입니다. 어떻게 극복할까요?
극복이 안 돼요.
오.
<laughs> 멋진 한 판이군요. 극복할 수 있긴 해.
올라가야 되는데.
아니야, 어차피
안돼 안돼.
아, 맞았네요.
맞춰야 돼, 어차피.
음.
아.
음.
의미가 없을 텐데.
왜 우리 팀인데, 씨.
음.
아우, 가능.
음.
아우.
또 맞았어?
닥쳐. 니들은 누구 팀이냐, 씨.
미나리 이겨. <laughs> 이기는 팀 우리 팀.
로얄 호그 나왔습니다.
아, 씨, 어떻게 이기지?
아, 수비가 아주 깔끔합니다.
누가 기블린을 들래?
누가 그딴 덱 들래?
너 스노 유저 아니잖아.
니 오물 유저 아니잖아.
와, 저거 없다. 한 대 맞니?
어?
와.
와.
아니. 아, 이거 기블린 써야겠다, 이거.
아.
저도. 와. 아니, 숙련도가 너무 좋아.
우와! 죄송합니다.
자, 파랑 선수가 너무 잘하네요.
어쩔 수 없지.
감사합니다.
와, 또 맞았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아.
로얄 호그 수비 어떻게 할 것인지.
아,
현우야, 그냥 스노를 들지 그랬어. 그럴 거면.
그냥 기블린 써야 될 것 같아.
대장도둑과 아이스 스피릿으로 수비했습니다.
숙련도 낮은 덱으로는 질 게 없네.
그러니까 왜 들었어?
왜 들었어?
왜 들었어?
저도 모르겠다.
아, 진짜.
<laughs> 현우 퍼킹했어.
지금 현장 상황 빨간 팀 선수가 거의 포기한 상태입니다.
개웃기네.
이렇게 해버리네.
그걸 말해버리네.
거짓말입니다.
현우. 브롤에 이어서 어?
오! 오, 아, 아쉽다.
에이, 현우
에휴.
현우.
에휴.
수상한 수풀.
에휴.
존나 수상해. 존나 재밌다.
개못생겼어 진짜.
재밌었죠?
언어 감각도 없어. 게임도 못해.
이 새끼가.
뭐하는 거야?
아니! 왜 그래?
로얄 호그.
극딜.
니네 왜 그래?
이거 좀 아픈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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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거 좀
아니야.
아무도 깊다.
아픈데요?
그러면 제가 져.
아, 그래.
어.
그래, 그 지랄하지 마, 너.
자, 해골 나왔습니다.
에휴.
에휴, 야 이걸.
아, 진짜.
이 새끼.
에휴, 우와.
와.
에휴.
에휴, 수준. 에휴.
아.
아,
아, 진짜 졌네.
에휴, 수준 진짜 수준.
자,
아.
아, 진짜 졌네.
현우 수준.
아, 진짜 질 줄 몰랐네.
1경기 끝났습니다.
내가 발로 해도 이기겠다.
에휴, 진짜.
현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뭐야?
내가 발로 해도
못하네
아,
이기겠다.
진짜.
아, 기분이 쌤.
에휴, 2대2 아니야 지금?
뒤진다. 어쨌든 다음.
현수 선수 여기 봐주세요.
2대2.
아, 미나리 선수 진짜 잘합니다. 노현우 선수 공부 잘합니다.
그게 더 슬픈데.
자, 이제
공부만
잘합니다.
제2경기는 기본 2대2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일단 지금은 아, 그때 맞추는 게 괜찮아.
승민.
너
왜? 피하라고?
와,
다 나오게.
두 명으로 팰 수 있다는 이 자신감이 뭐야 이거?
와,
아까 브롤 대회보다 조금 굉장히 얌전한 선수들이 나왔습니다.
내가 내가 볼게, 내가
재원이가 빠지면 어떡해? 내가 빠져야지.
다음 것도 킹 할게.
설마.
예. 안 나와.
오, 좀.
한 명, 한 명.
아, 쟤는 로토풀 되게 좋아하는구나. 카운터 든다. 네.
카운터 들 수 있으면 그.
해보시든가. 아니 드는 건 다 할 수 있어.
왜 시작했어?
어.
오씨.
아이 승기 아.
자, 제 2세트 2대2 시작했습니다.
개쓰레기.
아 이미 시작하고 들어갔어.
내가 개쓰레기. 너 알지?
아, 나 이거 그냥 까지지.
어.
그런
됐다.
하나 여기까지 해줘야 돼.
오, 2대2라 그런지 경기 템포가 엄청나게 빠른데요.
아니야, 조용히 해봐.
승기야 조용히 해보래.
아니 해설자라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조용히 해보라는데.
맞아줄 것 같아.
잠깐만요. 킹타워 깨졌습니다.
킹타워 깨면 너무 좋을 텐데. 아니 내가 맞게 내가 맞게.
파랑 팀이 7반이고 빨간 팀이 8반입니다.
합이 좆도 안 맞아요.
미안해요.
합이 좆도 안 맞아요.
말하고 해, 말하고.
와, 지금 크게 맞았습니다.
우와.
어?
오케이 오케이. 막을 거야? 엘릭서 모아서 배트 쳐. 아니 넌 닥쳐. 심지어 너는 디버프 계속 걸고 있어 이 새끼.
고블린 갱.
내 패에 네 번째 있는 카드 보이지? 저거를 조커로 쓸 거야.
내가 막을게 이거 여기.
오케이.
자, 수비 아주 좋았고요. 깔끔합니다.
아, 뭐 저거 안 죽어? 아 맞다, 너프 먹지. 아 토네이도에 저거 안 죽지 이제.
여기까지.
와 너프 먹은 거 깜빡
어이쿠야.
토네이도 끊게. 아, 오, 오케이. 어? 어?
어이쿠.
어?
괜찮아. 어, 잘했어, 잘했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잘했어, 잘했어.
Not bad.
어, 나
지금 데미지가 많이 들어갔는데요.
굴릴게.
오케이, 볼로.
볼로는 뭐야? 나 킹 할게, 킹 할게, 킹 할게.
오케이.
오케이, good.
수비 좋았고요.
잘하는데? 애들 잘하는데?
나 엘릭서는 계속 치고.
자, 대장도둑 나왔습니다.
대도가 이번에.
아, 대도가 지금 답이 없네.
맞아.
아니, 내가 막을 수 있는 게 없어.
남자 캐릭터.
자, 세게 들어오는데.
이러면은 그냥 매나대도 들어가려.
너도 대도 쓰잖아. 하남자 새끼야.
나는 진짜 덱에는 안 쓰지.
자, 빨간 팀 이거 어떻게 막을 것인지.
와.
와, 이거 어떻게 막나요?
좋다. 좋아.
야, 그거 이게 빨간 팀 아직 한 장 안 나왔다고.
너가 봐. 오케이, 좋아.
오, 나이스.
자, 빨간 팀 한 장이 아직 안 나왔습니다. 조커일까요?
공각이죠.
네, 끝이야 저.
아니야.
저거 빅스펠 있나 본데. 오케이.
아, 빨간 팀 저 한 장이 로켓이라면
오케이.
게임은 끝났습니다.
진호.
오, 잠깐만요. 오, 오, 때리면, 아!
와. 이거야.
와우.
이거야.
자, 세트 스코어 1대1.
안 끝나지. 그래가지고 애들이 안 어.
로켓이 440 안 나오지. 400. 11레벨 400. 아, 이거 이겨야 되는데.
그냥 이겨.
정석 때문에. 숨었어, 정석이 먹었어.
이걸 15렙이 몇 딜이었냐?
내가 지금 몇 판 이겼냐?
1대1 1대1.
자, 다시 기본 1대1로 넘어가겠습니다.
에이, 설마 저기 막 스펠 3개씩 들어간 데 상관없겠어? 나는 얼챔을 믿어.
자, 노현우 선수.
똑같은 덱 들었겠지 현우야.
그런가? 아, 그렇겠네.
Trash talk.
자, 공부를 그렇게 잘한다는 노현우 선수 지금 trash talking 하고 있습니다.
오, 아니, 한 대 다시. 어, 안서현 선생님의 방해 공작.
어?
아니, 방금 단톡에 문자 올랐어.
아.
리벤지. 오. 리벤지 어떻게
뭐 어쨌든 기블린. 우와, 기블린 있네?
아니,
오, 완전 실력 싸움인데?
리벤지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
아니, 신경 안 쓰고 있었어. 기블린.
야, 미러전 같은데.
와, 초보예요 살려주세요 선수 한 번 졌는데도 아주 매섭게 공격 중입니다.
아, 나 파랑이 있는 줄 알았어. 파랑이 있는 줄 알았어.
한 번 졌는데도는 멘탈 흔드는 거 아니야?
승기 대놓고 그냥.
기분이 아니네 이거.
파랑이 형인 줄 알았어.
난 정석 아니긴 해. 화살 들어갔어.
진짜.
아니, 근데 내가 원래 쓰는 게 이거야.
근데
맞긴 해.
제가 좀 더 불리야? 쟤 로켓인가? 뭐지? 뭐든
정석은
어, 진짜 정석이야.
근데 실력 보면 제가 무조건 유리해.
정석이면은 살짝 불리하겠는데.
메카고블린이 이겼다.
아니, 오히려 저것 때문에 순환이 더 빠를 수도 있어.
순환이 빠르면 뭐 이렇게 진짜.
자, 둘 다 덱이 비슷합니다.
괜찮아. 알아서 해줄 거야, 현우가.
잘 뺐다.
와 씨.
그대로 지면 난 연습하러 가고.
그래. 내일 공연이나 잘해야지 그러면. 아.
결승 아니야?
지면 계속 남아있지 뭐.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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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내일 뭐해? 내일
내일 뭐 하나?
연습하러.
내일
아, 내일 공연.
클로 연습하는 줄 알아.
왜 하냐, 클로 연습을.
하, 경기가 조금 지루하네요.
<laughs>
저게 소리야.
경기가 지루한
저
노잼이긴 해.
제가 아침에 브롤 경기를 중계했는데 그 템포가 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 아침에 브롤을
아니 근데 그거는 근데 핵 썼잖아.
아니 그거는 버그잖아.
아, 핵이래. 버그.
그거 버그 아니지 않아?
버그야 버그 맞아.
버그야 버그야.
자, 넘어가겠습니다.
근데 왜 안 고쳐?
안 고치니까 문제인 거지.
그건 우리가 하고 싶은 말.
그거 슈퍼셀한테 그거.
그치.
재경기를 하거나 해야지 그거는.
아, 여기서 그러지 마세요.
자, 현재 브롤스타즈 대회 말하지 않고 클래시 로얄에 집중하는 노현우 선수.
공승기 있었으면 좀 비슷할 것 같아.
노시 할 수 있어.
어이쿠.
아 잠깐 2대 0인가 1대 1인가?
1대1 1대1.
1대 1.
원래 도시는 최강이라 했어.
아, 너무 일찍 났다.
자, 지금
너는 최강이야.
아 너무 일찍 났어.
루즈합니다. 루즈해요.
정규 경기 시간은 지금 거의 다 지났는데요.
잠깐만.
실수.
괜찮아 괜찮아.
추가 시간입니다.
뭐야?
우리가 중계하는 게 재밌잖아.
진짜 누가 이길지 모르겠네요.
짝이야. 근데
오이야. 오이야.
맞긴 해.
아니야.
저거야. 선우야. 그거야.
그래 그거야.
중계 진짜 왜 이렇게 웃기냐?
그거야.
형 브롤 보셨어요?
어?
브롤 보셨어요?
아, 불을 좀 보다가 말았어.
브롤이 진짜 명중계입니다.
아, 그래?
오? 오? 오?
지금 브롤이 꿀잼이었는데.
근데 쟤 로켓이잖아. 후반 가면 내가 져 무조건.
근데 이거 왜 엘릭서가 안 떠?
확실하게 져.
열심히 때려 그냥.
자, 파랑팀 선수 카드 한 장을 안 내고 있습니다. 무슨 전략일까요?
아 로켓.
아니.
빡. 오케이. 살려. 안돼.
아, 이대로 가면은 경기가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아까운 푸세.
우리 푸세.
우리 푸세 죽일 수
아이씨. 너네 왜 그래?
우패.
이래야 재밌지.
할 수 있어.
재미가 있긴 해.
원래 기물님 밀어주니 재미없을 수밖에 없어.
원래 기분이 밀어쳐는
자, 지금 엘릭서가 3배에 도달했습니다.
해야지.
근데 카드가 많이 안 나오네요.
입 찾아줘야지.
하나씩 빼고 다 나왔는데 왜 많이가 안 나와?
이거 잘못하면 현우 선수.
자, 둘 다 하나씩 안 나왔습니다.
털털.
<laughs>
뜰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
야, 내 피가 왜 다 이거밖에 안 깎였냐?
와, 지금 서로 수비 너무 잘합니다.
마지막에.
아, 로켓 졌어 이거.
아, 졌다 졌다.
지금 빨간 팀 선수 패배를 직감하고 있는데 과연 진짜일지.
과연 진짜일지는 뭐야?
와, 로켓 나왔습니다.
아, 로켓 못 이겨.
진짜 큰일 났네요.
2대2 한 번 더 이기고 마지막에
뒤집을 수 있을까요?
네, 한 번 더 이긴다고?
아, 아깝습니다.
아, 아, 공부 좀만 덜 할 걸.
너도 로켓 해.
야, 저걸 했어야지.
너도 로켓 넣었어야지.
아, 공부 좀만 덜 할 걸.
자, 세트 스코어 2대1.
야, 초보예요 이거 한 장 뭐야?
이러전 아니었지.
안 나온 거.
쟤도 로켓일걸?
추억이 대량 해놓고도 지냐?
로켓이면 얘도 그냥 쐈으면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쓰던 거 있잖아. 그거.
싸워도 지니까 안 쓴 거 아니야?
조커피.
그런 거야.
조커.
아, 야, 그거, 야, 너 기억나?
몰라.
나 없었는데?
근데
근데 기억나?
여러분 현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가 만들고 있을게.
아, 오케이, 오케이, 너가 만들어.
진짜 이거 아 아, 진짜 말고.
맛있어. 지는 뭐였지?
밥은 먹어야 돼.
야, 너 밥 못 먹어 이러면.
아, 그래요?
아, 내가
어떡하냐?
와, 지금 선수들의 열기로 학생회실이 꽉 찼습니다. 밥도 안 먹고 클래시 로얄만 하는 선수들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뜨겁네요, 열기가. 자, 말씀드리는 순간 2대2 경기 시작했습니다.
대회 중이야, 대회 중이야, 대회 중이야.
야, 에어컨 한번 꺼. 너무 추워.
에어컨 뒤에 있어.
어떤 거?
가만히 있어.
끝나고
오케이.
나갈게.
끝나고
내가 말게. 어, 근데 이거 안 죽지? 아, 너프 씨발. 아, 저 통남 너프 왜 한 거야?
괜찮아, 괜찮아. 원래 대회에서 욕하는 건 정상적인 거야.
어, 이거
정상이었어.
나도 많이 했거든.
네 번째 카드, 네 번째 카드. 아니다, 아니다.
네 번째 카드? 어?
자, 빨간 팀 2대2에 강한데요.
친구 의자 앉아.
너 나와봐.
2대2 한 번 더 승리할 수 있을지. 여기서 지면은 게임은 끝납니다.
아, 그러게요.
그냥 기사로. 아,
자, 와우, 한 곳에 타워를 두 개 설치했네요.
아, 쟤도 없잖아.
전략이었을까요?
My monk.
잘 막았어. 전략인 거야, 전략.
오, 이거 타이밍 뭐야?
방심하지 마.
아, 내 두 번째 카드를 이거 쓸 수가 있나? 쓸 일이 안 나올 것 같아. 너 갈래? 아니야. 천천히 가.
지금 레드팀 선수는 카드를 3개씩 안 뺐네요.
대기.
다 둘 다.
그냥 이렇게 낼게.
그래. 김 싸자.
이거 그냥 상대가 안 되면 오지도 않대.
와, 레드팀 자이언트 로얄 묵직한 놈이 나왔습니다.
두 개로 가야 돼.
아니 이거 일부러 멘탈 하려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자, 묵직한 놈이 나왔는데 어떻게 막을 것인지 블루팀.
잠깐만.
이렇게 할게.
자, 다음 지승민 선수 중계하겠습니다.
지금 승기 전화 갖고 제가 해야 할 것 같은데요. 광부 파란 팀 광부 했고요. 그리고 저 이름 뭐지?
애슈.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잠깐만. 우와, 멋있다, 멋있다.
있잖아.
야, 개 맛있다.
있잖아.
와, 이거지.
있잖아.
그거야?
그래 이거야.
그게 게임이지.
이번 팀부터 차이 나잖아. 야, 우리 이걸 한번 성공시켰으면 저도 이긴 거야.
그래 이거야.
솔직히 4대 2긴 해.
자이언트 골렘인가? 아닌데 얘 뭐지?
말씀드리는 순간 제가 돌아왔습니다. 자이언트 로얄 방금 죽었습니다.
자이언트 로얄.
자이언트.
자, 정규 시간은 이제 끝이 났고요.
근데 조심, 이거 조심.
추가 시간.
아까도
약간 느낌이 왔어. 야, 너 자, 너 그거 내. 첫 번째 거.
자, 진짜 비등비등한데요.
어디 이게 왼쪽 오른쪽 왼쪽.
거기
근데 내 목소리 지금 여기 들리는 거야?
응.
아, 내 목소리도 들려?
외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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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노
외노
잡냐?
외노 외노.
아, 못 잡았다.
와, 빨간 팀 세게 들어옵니다.
잠깐만, 이거 못 맞췄어. 괜찮아, 괜찮아. 아직은
와, 파란 팀은 한 번 졌는데도 주눅이 들지 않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까비오.
아, princess를 못 잘랐습니다.
이거 너 뒤에 다시 따봐. 한 번에 다시 따봐. 답이 없어.
자, 고블린갱. 오.
레드는 침대. 상대의 마음을 흔드는 trash talking. 아, 야,
아, 잠깐만요. 베일의 사인 카드 로켓이었습니다.
나머지는 로켓.
이러면은 파란 팀이 유리해 보이죠?
제가 잘하고.
아,
자, 오버타임 30초 남았습니다. 빨간 팀 과연 역전할 수 있을 것인지.
진짜 궁금하네요.
진짜 궁금하네요는 진짜 진짜 매기는 거 아니야?
자, 자이언트 로자 다시 한번 들어옵니다.
뒤에.
띠에 띠에.
오? 오,
아,
건물이 두 개지요.
건물이 두 개였습니다.
그 왼쪽으로 마지막.
자, 10초 남았습니다. 10, 9, 8, 5, 7, 6. 로켓이 있나요? 로켓이 있나요?
오!
아! 와우! 와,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 레전드 방송입니다. 와, 빨간 팀이 역전하면서 세트 스코어 2대2.
노씨는 승리한다.
부탁해.
나쁘지 않은데.
아, 저거.
토네이도가
할 수 있어?
나?
와, 이제 진짜 진짜 긴장되는 순간인데요.
내가 해? 난 내가 하는 순간 진짜 노땅으로 갈 거야.
여기서 보상 받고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일단 버리고.
보상을 왜 받는데? 아.
모르겠어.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그건 중요한 게 아니야.
자, 지금 자, 수업 시간 지금 3분 남았습니다. 빨리 진행해야 합니다.
오케이.
맞겠지?
상대방 보조주 있어.
아니,
그
상관없어 수학이.
상관없어.
놀잖아. 여보하고 눈덩이
아, 맞아. 아, 눈덩이야, 눈덩이야.
그치.
눈덩이. 오케이. 아, 근데
자, 시간이 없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빨리 진행해야 합니다.
호날두 짜짜로니.
아니 내 대로
난 가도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로 해. 자, 핸드폰 바꿔서.
이리와 죽자.
시간에 밥 먹는 거는 우리
오케이. 어차피 진것도 높은 거.
그래.
윤아 할 수 있어. 그래.
와,
지 박쥐는 왜 올려 레벨업 왜 하는 거야, 진짜.
해야 돼.
나 도움이 안 돼.
아주 끝까지 가네요, 경기가. 정말 대박입니다.
반했잖아.
이거 할 수 있어. 일드의 명예를 걸고 이겨야 돼, 진짜.
진짜 해줬다.
진짜.
자, 1대1 신청했고요.
3만 원 줘야 된다. 예? 예.
유현수 선수 이제 1대1 해야 합니다.
이런 거 직관해야 돼.
자, 받았습니다.
잠깐만, 아, 손 풀렸어 이제.
풀렸어.
자, 용문고 용문고 클래시 로얄 별들의 대결 지금 시작합니다.
30% 그래, 하진아, 너가 그냥 업어치기 해. 그냥 맞아. 질것 같으면 진짜 업어치기 해. 이거는 이겨야 돼.
빨리 밀어버려 그냥.
좋아요.
자꾸 이렇게 넘어뜨려. 뭐야 이걸? 아니?
자, 1대1의 전통 강호 미나리 선수.
판단.
야, 통나무를 바로 올려버리네.
이번에도 덱이 같아 보이는데요. 와, 아닙니다.
지금 당황하고 있어 이게 뭐.
야, 라이트가 쓴 거다. 그 순환 들어놓기 이거 로켓에다가.
아, 그거네.
아니, 왜 이렇게 로켓을 좋아하지?
로켓충이다.
자, 결승전인 만큼 많은 분들이 관전해주시고 계십니다.
아니 저거 많이 어려워. 아니 저거 근데
정말 감사합니다.
이 근본 없는 잡덱으로 뚫을 수 있나요?
안돼, 내 잡덱.
충분히 가능해. 저거 꽤 어려워 난이도가.
근데 그거 잘해 쟤는.
아니 근데 그 잘하는 거 잘하는
야, 한 칸 옆에 놨는데 한 칸 통나무 한 칸 옆에 놨어.
자, 수업 시간까지 1분 남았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잘하는 친구.
근데 야, 아니냐?
어, 잠깐만.
예? 아니.
됐다.
나이스.
우와.
그렇지. 그거야.
그거야.
야, 쇼츠에서만 본 건데 이거.
이게
그거야. 그거야.
이게 노치지.
그거잖아.
역시 쇼츠. 역시 노.
역시 쇼츠.
그거잖아.
역시 공부 좀 하지 그냥. 너 쇼츠 하고 있어.
아, 이게 수업 시간 늦으면 안 되거든요.
수업 시간 늦으면 이제 너 수업 시간 핑계로 무승부쳐.
너 뭐 먹었냐? 한 입.
그래.
무승부치라고. <laughs> 진짜.
자, 수업 시간.
뒤지시라고.
광고라고.
자, 이미 시작된 대결.
아프죠.
제 수업 시간을 희생하더라도 죽더라도 중계하고 죽겠습니다.
늦었다.
멋진 분.
오케이, 좋아.
그게 맞지 원래.
좋아요.
아니, 안 하고 있어.
원래 수업 때문에 좋은 거니까.
선생님한테 벌 들래.
예.
이거 앞으로 들려야 돼 진짜.
예. 아니 중계했다고 하면 이해해주지 않을까?
그만큼 답이 없어.
괜히 된 것 같은데.
그러게.
그렇지.
아니야, 괜찮아. 어차피 여기서 왔다.
자, 2배 엘릭서 돌입했습니다.
저거 막아야 돼. 아니, 안 막아도 막자 그냥.
로켓.
왼쪽 오른쪽 맞춰.
맞는 판단?
근데 이거 하나 때문에 게임을 지진 않겠지?
설마.
진다. <laughs>
진다고.
자, 현재
아,
우와!
진짜 했지?
야, 근데 이쪽으로 들어온다고 공격을?
이야, 판단이
나 이거 이쪽을?
김정은.
아, 종이 쳤는데요. 지금 대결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맞습니다.
바로. 와,
중지하고 수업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그러게요. 오, 아, 어, 아.
쫑지.
오케이, 지났어.
자, 다 같이 이동을 하면서 해볼까요?
아니 그냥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은데. 껐어.
아, 이거 너무 너무 늦으면
좋아. 미나이 강해 빨리. 엎어치기 해 빨리.
안 되는데.
엎어치기.
약간 예의가 아닌데.
오,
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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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야,
그거야. 뭐야 저거?
와, 살았어. 좋아요. 아, 늦었다.
아, 늦었다, 늦었다.
이러면 안 되는데요, 현호 선수.
괜찮아 괜찮아.
자, 수업 시간인데 계속 게임하고 있네요.
괜찮아. 저거는 비꼬는 거 아니냐고 저거는.
미친 새끼야, 저.
자,
저건 비꼬는 거잖아.
저 미친 저.
학생의 본분을 다하고 있습니다. 진짜 대단합니다.
다 하고 있어.
존나 웃기네.
아, 저.
아, 이거 위험한데.
야, 그거까지 쓰면 순환이 더 빨라.
야, 승민아, 이거 마무리하고 와.
근데 너가.
그 승혁이 형 깨워줘, 승혁이 형.
아니, 근데 쟤도 챔피언이잖아.
아 근데 너가 더 그거 빨라 순환.
자, 여러분, 전 교실로 가겠습니다.
8번이 아니야 진짜 10번은.
엄청나게 팽팽합니다.
엘릭서 3배 돌입했습니다. 중계 중. 자, 이제 20초 남았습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현재 타워 피는 방금 고블린총으로 빨간 쪽이 조금 밀리는데요.
10초 남았습니다. 10초.
잠시만요.
8, 7, 6, 5, 4, 로켓!
6, 5, 4, 로켓! 와, 이렇게 역전승을 하네요. 용문고등학교 별들의 전쟁 클래시로얄. 지금까지 클래시로얄 중계였습니다.